안녕, 오늘은 너희에게 완전 신기한 걸 공유할게. 바로 명현반응이야. 이게 뭔지 모른다고? 귀 기울여봐. 청춘 삼십을 먹고 나서 여러 가지 명현반응이 생길 수 있어. 그래도 겁먹지 마. 명현반응이란 장기간에 걸쳐 나빠진 건강이 호전되면서 나타나는 일시적인 반응이야. 깜짝 놀랐지? 예를 들어 내가 평소에 안 하던 운동을 시작했다 치자. 그런데 이게 웬일? 다음날 온몸이 쑤시고 몸살이 난 것처럼 아파. 이게 바로 명현반응이야. 이건 몸이 에이 뭐야 이 갑작스러운 변화는? 하면서 반응하는 건데 사실은 내 몸이 더 건강해지는 과정 중 하나란다. 근본적인 치료가 이루어지는 징후로 이 반응이 강할수록 치료 효과가 높아진다고 해. 몸속의 질병에 대한 반응이 가장 먼저 일어나고 머리에서 발바닥으로 그리고 최근에 발생된 병부터 차례차례 명현 반응이 나타난다고 해. 그럼 명현 반응의 증상에 대해 알아보자. 첫째는 피로감인데 갑작스러운 피로 또는 무기력감을 느낄 수 있대. 둘째는 두통이 발생하거나 기존 두통이 심해질 수 있어. 셋째는 소화불량, 복부 팽만감, 가스, 설사 또는 변비 같은 소화 문제를 경험할 수도 있어. 넷째, 피부 발진으로 피부가 붉어지거나 발진이 생길 수 있고 다섯 번째로는 근육통이나 관절통이 발생할 수 있어. 마지막으로는 감정 변화로 우울감, 불안감, 짜증 등의 감정 변화도 겪을 수 있단다. 명현 반응은 몸이 새로운 치료 방법이나 건강한 생활 습관에 적응하는 과정에서 나타나는 자연스러운 반응이야. 이러한 반응은 일시적이며 시간이 지나면서 사라져. 하지만 청춘 삼십 제품을 먹으면서 증상이 심하거나 지속될 경우에는 먹는 양을 줄여보고 그래도 안 될 경우에는 반드시 전문가의 상담을 받는 것이 좋아. 명현 반응을 경험할 때는 충분한 휴식과 수분 섭취, 균형 잡힌 식사를 통해 몸의 회복을 도와야 해. 사실 명현 반응을 알고 나면 나도 이 과정을 잘 견디면 더 건강해지겠다 하는 희망이 생기지 않아? 나의 건강한 변화에 몸이 적응 중이라고 생각하며 긍정적으로 생각할 수 있게 되는 거야. 그래서 앞으로 좋은 습관으로 변화를 줄 때 이 명현 반응 떠올리며 이를 잘 넘겨보자고. 우리 같이 건강해지자. 에이이엠라파의 청춘 삼십 제품에 대해 더 알고 싶으면 블로그에서 에이이엠라파를 검색하면 최강그룹과 만날 수 있어. 제품 문의는 영일영 칠칠오칠 구구칠팔로 전화줘. 화이팅!